며칠 만에 또 왔더니, 자, 지금 보니까 장난 아닙니다. 잡초가 이틀 동안 비가 왔거든요. 비가 오고 나니까 잡초가 무성하게 자라버려서 엄청 상추도 그렇고, 자, 이제 옥수수도 아주 잘 맞게 익어가고 있습니다. 이제 감자를 이걸 캐야 되는데, 저 모종 봐. 우와, 이틀 전하고 또 금세 달라졌죠? 이게 지금 모종들이 이렇게 많이 자랐어요. 이제 옮겨 심어야 되겠습니다. 완두콩도, 우와, 완두콩도 이제 씨알이 아주 잘 차오르고 있죠. 고추도 이렇게 씨알이 가스가 이쪽은 청양고추입니다. 토마토가 아주 실하게 잘 열려가고 있죠. 이쪽 땅에다가 곁가지 심었더니 요것 또한 지금 잘 올라오고 있네요. 우와, 이쪽이 이렇게 키 높이가 지금 눈높이가 이건데 키가 엄청 컸죠. 이쪽으로 건너서 오이가 아주 특이하네. 이 오이는. 애호박도 자랐나 볼까요? 어우, 애호박도 지금 잘 자라고 있죠. 강낭콩도 아주 실하게 잘 맺히고 있습니다. 엄청 많이 올렸죠? 자, 강낭콩. 토마토가 지금 계속 막 수백 알씩 열리고 있어요. 지금. 언제 이렇게 빨갛게 익냐 너는? 좀벌레가. 자, 지금 가지치기를 엄청나게 했어요. 이쪽도 그렇고 가지치기를 계속 해줘야 씨알이 잘 맺히고 그런다고 합니다.